기아 타이거즈 우완 투수 김도현이 이천이십사 신한은행 에스오엘 KBO 리그 시즌 아홉 번째 경기에서 한화 이글스를 상대로 약 이 년 만에 첫 선발 등판을 합니다. 김도현은 십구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 파크에서 한화의 문동주와 맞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김도현의 여정은 변화와 도전으로 가득 찼습니다. 김도현은 이천십구 년 드래프트에서 한화가 이 차 사 라운드 전체 삼십삼 순위로 지명되었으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삼일 한승혁과 외야수 이진영을 한화에 보내는 이 대 일 트레이드로 기아로 이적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김도현은 오 경기에 출전해 일 패와 칠 점 오구 에라를 기록하며 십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졌습니다. 그해 팔월 그는 군 복무를 위해 현역에 입대하기로 결정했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군 생활을 했습니다. 올해 이월 제대 후 김도현은 퓨처스 리그에서 훈련 선수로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오월 삼일 광주에서 열린 한화와의 경기에서 일 군에 복귀했습니다. 그 이후로 김도현은 기아 타이거즈에서 지난 두 달 동안 다양한 역할로 꾸준히 기회를 받아왔습니다. 김도현의 선발 기회는 팀의 불운한 상황 덕분에 주어졌습니다. 왼손 투수 윤영철이 척추 스트레스 골절로 전력에서 이탈하자 기아는 로테이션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김도현을 선택했습니다. 이번 선발 등판은 김도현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문학 에스에스지 랜더스를 상대로 삼 이닝을 던지며 사 피안타, 이 홈런, 이 볼넷, 삼 실점, 사 탈삼진을 기록한 이후 칠백사십구 일 만에 첫 선발 등판입니다. 기아 감독 이범호는 김도현의 선발 등판에 대한 기대를 언급하며 오늘 김도현은 육천칠십구를 던질 예정입니다. 만약 그가 이 정도의 투구수를 소화할 수 있다면 다음 경기에서는 투구수를 칠천팔십구로 점차 늘릴 예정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감독은 김도현의 선발 역할을 수행할 능력에 대해 자신감을 나타내며 이번 시즌 내에 백 구까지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팔을 갖는 것이 다음 시즌 준비에 중요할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김도현이 투구수를 점진적으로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김도현이 점수나 다른 요소에 신경 쓰지 않고 육십에서 칠십구를 던지는 데 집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는 그의 몸이 투구수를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아의 불펜은 십팔 일 광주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이전 경기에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삼 회 말에 한 시간 이상 지속된 우천 지연으로 인해 선발 투수 캠 알드레드가 이미 삼 이닝을 던진 후 교체해야 했기 때문에 기아는 이준영, 이형범, 곽도규, 임기영, 김승현, 김사윤 등 여섯 명의 구원투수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기아에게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김도현이 가능한 한 오래 마운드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 감독은 연속으로 투구를 한 임기영만 휴식을 취할 것입니다. 다른 투수들은 큰 부담 없이 투구했기 때문에 최대한 불펜을 활용할 것입니다. 경기가 기울어지면 불펜을 아끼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 기아는 이십 일에 제임스 네일이, 이십일 일에 황동하가 선발 등판할 예정입니다. 이 감독은 황동하가 마운드에 오를 때 불펜 데이를 준비할 것입니다. 문동주의 공을 타자들이 처리할 수 있을지 아니면 어려움을 겪을지를 평가하고 경기를 관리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도현이 퇴장한 후 기아는 좌완 투수 김사윤을 마운드에 올릴 계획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한화 타선은 좌완 투수에 강한 타자가 많지 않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중심 타자들도 좌완 투수에 약한 편이므로 김, 사윤이를 먼저 투입할 계획입니다. 두 선수가 오 이닝을 합쳐 커버할 수 있다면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문동주와 한화를 상대로 기아는 소크라테스 브리토, 좌익수, 최원준, 중견수, 김도영, 삼루수, 최형우, 지명타자, 나성범, 우익수, 김선빈, 이루수, 변우혁, 일루수, 김태군, 포수, 박찬호, 유격수로 구성된 라인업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전날과 비교해 라인업에는 몇 가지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다시 리드오프 자리에 배치되었고 최형우는 지명타자 역할을 맡게 됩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변우혁의 포함입니다. 변우혁은 전 경기에서 삼 안타를 기록하며 다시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라인업 조정에 대해 변경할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 우성이가 곧 운동을 시작할 것이고 선수 자신도 여기서 생존을 위해 싸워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변, 우혁이에게도 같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감독의 이 같은 격려의 말은 팀의 경쟁력과 기회가 주어졌을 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김도현이 약 이 년 만에 첫 선발 등판을 준비하면서 모든 시선이 그의 성과와 그 순간의 압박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집중될 것입니다. 팀 동료들의 지원과 이범호 감독의 지도를 받아 김도현은 강한 인상을 남기고 기아 타이거즈의 선발 로테이션에서 자신의 자리를 굳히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문동주와 한화 이글스와의 맞대결은 양팀 모두 승리를 열망하는 흥미진진한 전투가 될 것입니다.
기아의 전략적인 불펜 활용과 라인업 변화의 잠재적 영향은 경기의 흥미를 더합니다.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기아 타이거즈는 부상에 대처하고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조정을 계속할 것입니다. 김도현과 같은 선수들의 등장과 변우혁과 같은 선수들의 재기 가능성은 팀과 팬들에게 희망과 흥분을 제공합니다. 결국 기아 타이거즈의 성공은 팀이 하나로 뭉쳐 각자가 승리를 향한 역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 달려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지도 아래 팀은 장애물을 극복하고 젊은 인재를 육성하며 케이비오 리그 순위에서 강력한 도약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야구 시즌이 펼쳐짐에 따라 기아 타이거즈의 여정은 승리와 좌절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도현과 같은 선수들의 끈기와 결단력은 팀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불굴의 정신을 상기시켜줍니다. 각 경기에서 그들은 케이비오 리그의 풍부한 역사에 자신의 장을 계속 써내려가며 팬들과 야구 커뮤니티의 마음에 잊을 수 없는 흔적을 남길 것입니다. 김도현 선수의 부활이 기대됩니다. 이번 경기가 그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약 이 년 만에 선발 등판이라니 정말 긴 시간이었군요. 김도현 파이팅! 이번 경기에서 김도현 선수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됩니다. 꼭 승리하길. 기아의 미래가 달려있는 경기네요. 김도현 선수가 잘해주길 바랍니다. 군복무 후 첫 선발 등판, 김도현 선수의 투지가 돋보입니다. 힘내세요. 김도현 선수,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꼭 승리해서 자리를 굳히세요. 김도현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살리길 응원합니다. 이번 경기가 중요한 시험대네요. 불운한 상황 속에서 주어진 기회, 김도현 선수가 반드시 잡아내길 바랍니다. 김도현의 투구수 관리와 체력 안배, 감독님의 전략이 빛을 발하는군요. 기대됩니다. 김도현 선수의 열정과 노력이 헛되지 않기를 이번 경기에서 멋진 투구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도현 선수의 부활을 기대하는 여러분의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경기는 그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약 이 년 만에 선발 등판이라는 점에서 김도현 선수에게는 큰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군 복무 후 꾸준히 노력해왔다는 점에서 그의 투지와 의지가 돋보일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김도현 선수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기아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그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감독님의 전략적인 투구수 관리와 체력 안배가 잘 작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김도현 선수의 열정과 노력이 헛되지 않기를 바라며 이번 경기에서 멋진 투구를 펼치길 응원합니다. 여러분, 김도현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꼭 승리하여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가길 바랍니다.
분의 응원에 힘입어 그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화이팅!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 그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화이팅!